오케이. 탈출했네요. 다행이다. 아, 탈출 못할 줄 알았어.
Saint-Mihiel. Alas.
야, 이제 와이프 보는 건가? 안에? 뭐야? 설마 이게 끝? So close yet so far. 가깝고도 먼 이라는 도전과제를 얻었네요. 뭐야? 사 장이야? 와, 엄청 길다 이거. 아니, 지금 삼 장을 끝냈는데 사 장도 있네?
Their euphoria was short-lived. Intercepted by German troops who still held Saint-Mihiel, Karl and Anna were led to the officers' quarters for interrogation.
헐. 신문 하, 끌려갔어. 와, 미친 거 아니야?
Karl was sent back to fight for the Germans, while Anna was sent to the infirmary to care for the boy.
아, 아니, 애들 애 보려고 탈출했는데 이게 뭐하는.
On April eighth, the French forces launched an assault on Saint-Mihiel, an opportunity that Karl would not let slip by.
아, 진짜 못됐다 진짜. 아, 야, 이걸 애를 보라고. 아, 또 차출이야? 아, 진짜 사람이 너무하네 진짜 얘네. 하, 와, 이걸 또 탈출하라. 아, 야, 진짜, 진짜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옷 갈아입으라고 하네요. 뭐 여기 숨겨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잠깐만, 이쪽이 아니네. 아마 옷 갈아입, 뭐 숨겨진 거 없나? 어, 왼쪽 오른쪽 다 있네. 뭐야? 음, 초반에 걔랑 얘랑 원래 아는 사이였나봐요. 일단은 뭐, 음, 아닌가 보네. 일단 옷은 갈아입고 옵시다. 야, 이거 생각보다 길어지네. 나 사 장까지 있는지 몰랐거든요. 오 장도 있나? 설마? 일단 재미는 있는데 좀 걸리네. 음, 옷도 갈아입고 모자에다 가방까지 써야 된다. 뭐지? 없어요. 아니, 옷을 줘야 갈아입을 거 아니야? 아니, 옷을 내놔봐, 옷을. 일단 내놔봐. 이거. 응, 옆으로 가라고. 아, 길을 막고 있었구나. <laughs> 오케이, 따라오라고. 오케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쪽이라고. 위로 올라가라고. 잠깐만요. 위에 가기 전에 아이템 있나? 아, 옷 갈아입고 라네요. 안 된다고 그러네. 위로 올라가라고. 잠깐만요. 어? 뭐 없나?
아, 이것도 힌트 있을 거예요. 아이씨, 또 비-, 아, 또 비밀, 또 비밀 숫자 번호 풀어야 돼. 아이, 환장하네. 또 머리 쓰게 생겼네. 오케이. 문서를 보여주고 와라. 옷 갈아입으란 거죠? 하, 또다시 군. 아, 이게 얼마나 불쌍한 얘기야 이거. 아, 또 군대를 가. 야, 옷 멋있냐고 지금 폼 잡냐? 아휴, 불쌍해. 이제 가방이랑 헬멧을 얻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총, 총기류죠? 아, 속 탄다. 군대를 두 번 가다니 토 나와. 아, 이거 힌트가 없는데? 이거 힌트가 여태 없었는데? 음, 아니에요. 힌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아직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디 힌트를 좀 받아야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직 힌트를 하나도 안 받았거든요? 아래층에 내려가셨나? 아, 지나가도 된다고. 오케이. 나가도 되는데 잠깐만. 여기 뭐 있나? 응. 야, 야, 빨리. 야, 뭐 좀 줘봐, 뭐 좀. 아, 좀 줘보라고. 하나도 안 주네. 아니, 종을 이렇게 쳤는데 눈치가 없군. 어, 갈아입을 게 없는데 이러면? 어디서 얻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힌트가 없는데? 일단 뒤쪽으로 나왔습니다. 뭐야? 사과? 황금사과? 띠용? 뒷길로 왔네? 사과를 줬어? 오잉? 음, 열쇠를 얻어야 된다. 음, 근데 나도 모르게 퀘스트를 하나 깼네요. 아, 퀘스트래. 그러니까 필요 없는 아이템을 얻었네. 저기 도전과제는 아니고 좀 모아야 되는 건데 운이 좋게. 잠깐만요. 이거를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음, 그럼 옵치 킬게. 오케이. 근데 이것만 마무리 좀 할게. 이거를 만약에 멈추면은 여기서 리셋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 불편해가지고 안 돼. 이것만 좀 마무리할게 먼저. 오케이. 문열 얻었고 모자를 바꾸고 이것만 마무리하고 바로 킬게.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지금 깃발이거든요. 깃발 갈아야겠네. 딱 보니까 깃발 갈아주라고 있는 거네. 한 십 분만? 십 분 내로 끝낼게. 이건 대충 마무리해야 되니까. 오케이. 그림 주고. 잘 잘했다. 일팔칠공? 딱 봐도 일팔칠공인데 이거. 오케이. 지금 일팔칠공이라고 깃발에 써 있었거든요. 음, 딱 봐도 그럼 비밀번호가 일팔칠공이죠. 아, 여기 아니다. 아래층이었다. 죄송합니다. 일팔칠공 일 팔. 음? 아니, 아니었다. 뭐지?
A few moments later.
잠깐만요. 여기쯤인가? 어. 아, 이게 네모칸 안에 들어가는 숫자. 그럼 깃발 다 올려야겠네. 아, 깃발을 올려야겠다. 오케이. 제가 웬만하면 힌트 안 쓰고 풀려고 했는데 좀 지금 저거는 몰랐거든요. 어, 여기 뭐 있다. 아닌가? 음, 착각했나 보네요. 아닌가 보다. 아, 그럼 여기 보면 숫자 일도 있고 오도 있거든요. 음, 이거 끝까지 올리면 알겠다. 왠지 그러면은 일이나 오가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올라갑시다. 여기 힌트 딱 보이겠다 이제. 그러면은 자, 봅시다. 수-, 첫 번째 숫자는 아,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춰야죠. 팔, 이 번이 일, 삼 번이 오, 팔, 일, 오. 어? 광복절이야? 죄송합니다. 잡고 팔 번 일, 오, 구. 문이 열렸네요. 좋아요. 문이 열렸고 여기서 이제 총과 가방을 얻었습니다. 음, 칼도 얻었고요. 어, 비행기 소리 나는 거 봐. 와, 딱. 어, 전쟁이다. 공격 들어왔네. 근데 지금 일단 전쟁 들어왔기 때문에 도망가야 되거든요. 야, 이게 미쳐. 어, 헐. 죄송합니다. 일단 피합시다, 이번에.
예, 조심조심해서 피합시다. 오케이. 이게 도대체 전쟁이 누굴 위한 건지 난 지금도 모르겠어. 헐. 아니, 개를 구하겠다고 이 아저씨가? 헐. 아니, 사람 구하는 거 알겠는데 개까지 구하면 어떡해, 이 아저씨야. 아, 미치겠다. 이 쫄보는 뭐지? 야, 넌 전쟁 안 싸울 거냐? 일단 갑시다. 에휴, 쫄보는 버려. <laughs> 갑시다. 음, 딱 봐도 차에 타는 거죠? 오케이. 이게 도대체 전쟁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되게 기네, 이 챕터. 어, 저, 와, 상대편이 생화학무기 쓰네. 원래 얘네가 썼던 거거든요? 너희 먼저 들어가 있어. 가자, 갈게. 고고. 가자, 화이팅, 화이팅, 힘내. 예, 지금 여기는 싸우고 난리 났죠? 전 내려가야겠군요. 딱 보니까 내려가는 거네요. 잠깐만요. 이거 뭐 없나? 이거 줘봐. 아, 독가스 방향이 안 좋구나. 일단 여기 부셔봅시다. 이쪽 길이 있나? 여기 뭐 없네요. 옆으로 나와서. 아, 이거 그냥 밀어야 되나? 해봐. 어, 그치. 아, 여기 아이템 뭐 하나 있네. 오케이. 뭐 술병 같은 거 하나 얻었고요. 뭐지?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나? 잡, 잡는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A few moments later.
지금 이쪽 독가스를 못 가거든요? 위에 숨겨진 게 있나? 내가 지금 아이템을 못 준 게 있나? 헐. 아, 독가스를 죽었다. 헐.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깜미야까? 아, 이걸 밀어놓고 당겨야 되는구나. 아, 이걸 때려놔야 되네. 이렇게 흔들어서. 얘 계속 때려. 아, 이걸 좀 흔들어서 갔어야 되는구나. 이거 되게 어려운데, 그럼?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일로 와. 와, 빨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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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댕댕아, 빨리 와. 너 위험해. 응. 먼저 걔를 살리자. 왜냐면 저도 살아야 되니까. 살려면 걔를 먼저 씌워줘요. 왜냐면 걔가 저걸 갖고 와야 되거든요. 갖고 와. 와, 우리 댕댕이 잘한다. 오케이, 이제 자기도 마스크 쓰고 이제 위로 올라갑시다. 야, 씨. 이거 아니야? 어, 다시 돌아가나? 어, 다시 돌아가네. 딱 보니까 돌아가네요. 내려갑시다. 어, 길이 뚫렸다. 야, 도대체 전쟁이 누굴 위한 전쟁인지 나는 지금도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된 거지, 여기서? 탈영할 수 있는 건가?